입으로 왔습니다. 알알. 트로미는 너무나 참고나 참았는데 어, 이제 어떻게 될까요? 알.
엿봐줘!
아. 음, 음. 아.
지난 얘기! 어, 알렉스 영화가 나왔네. 한번 볼까? 그래.
트로미라니까.
그럼 근데 촬영을 찍는데 갑자기 보고 참을 수 있다 하는데 알렉스가 먹여준 거 있다고 계속했어.
참을 수 있다. 참을 수 있다. 참을 수 있다. 참을 수 있다고.
자, 이제 얘기 나옵니다. 이 부 영화 시작!
이응 이미 시작했어요.
응? 냠냠냠냠냠.
음, 음.
근데 봤어, 드디어. 냠냠. 참을 수 있다.
눈이 이상한데?
참을 수 있다, 참을 수 있다 했다. 응.
참을 수 있어.
근데 못 참았어.
언제까지나 참으는지 봅시다.
수사빼기!
아, 화가 나. 더 이상은 화가 나. 아, 나 그냥 집에 갈래. 아, 아, 쾅.
냠냠냠냠냠.
깨꼬닥.
근데 먹는데 아주 질긴 그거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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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삐용, 삐용, 삐용.
서로 뽀뽀해서 먹었어. 이렇게 해서 점점 뭐 이렇게 가까이 왔어. 봐봐. 근데 그걸 봤다. 알렉스, 에, 드라마.
근, 근데 얘, 근데 얘는, 근데, 근데, 근데 얘네는 얘, 얘가 기절한 걸 봤어.
쭉, 쭉.
근데, 근데 얘는 왜 하필이면 서핑보드를 하고 있었어. 삐용, 삐용.
근데 이거 봤어.
뭐.
드럼이. 그 점점 가까워진 걸. 뽀뽀.
근데 어쩔 수 없었어. 지금은 기절했어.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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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근데 제가 퇴근한 날은 알렉스랑 트, 아, 트럼이, 얘 뭐였지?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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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삐용, 삐용, 삐용. 트롬.
얘가? 아, 스티브.
스티브.
스티브랑 결혼한 날이었다.
에.
둔둔두른
근데 얘는 트로미를 갑자기 잘생긴다고 스티브를 배신했어.
둔둔. 음.
위더가 왔다.
둘이는 천사 같은 함께 생활을 하기 선고하겠습니까? 네.
에, 갑자기 트로미, 트로미가 너무, 근데 얘는 트로미를 보고 완전 잘생겼다고 했어, 스티브한테.
신부는 이 선고를 하겠습니까? 네. 알렉스 선고하겠습니다. 알렉스
트로미 너무 잘, 어.
네, 선고를 하겠습니다. 근데 이미 선고를 해서 어쩔 수 없었어.
근데 알렉스는 제가 잘생겼다고 하려고 했지만 바로 앞에, 어, 신랑이 있어서 말을 못했어.
근데, 근데 얘를 다시 보니까 다시 반해버렸어.
응. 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
그래서 둘이는 결국 결혼해서 신혼여행을 갔어.
One little two, one little.
One letter, two letter, three. <laughs> 얼?
영화를 보고 있어서 같이.
강아지 영화였어. 안녕하세요. 강아지 티비의 강아지예요. 오늘은 극장판이 있어서 왔습니다. 예, 극장판. 알렉스님과 스티브님이 결혼을 하셨대요. 근데 욕을 봤어. 근데 트로미가 완전 화가 났다고 삐용 삐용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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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우리 삼 부에서 보자고요.